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해 이 새벽의 시간을 깨우신 모든 조원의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하심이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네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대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아멘. 신명기에서 모세가 이야기하는 말 중에서 정말 지겹도록 자주 반복하는 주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주제의 이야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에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받은 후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축복의 땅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보다 우선시하게 된다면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벌을 받을 수밖에 없게 되고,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차지할 때 내쫓김 받았던 그 가나안의 족속들과 같이 이방 나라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기업으로 받은 가나안 땅에서 쫓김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말씀 또한 이러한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모세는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그들에게 언약의 땅인 가나안 땅을 말씀하시면서 그 땅은 축복을 받은 땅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축복을 받았는지 정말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를 정도의 그런 풍요로운 땅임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반복하고 계십니다. 그 땅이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그 땅에는 그 땅에 필요한, 그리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때에 따라 절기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이른 비와 늦은 비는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상징을 의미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살아갈 때 그들이 농사를 짓기 위하여서 그들이 먹을 그런 식량을 얻기 위하여서 물을 대는 수고를 해야 했고 물을 끌어오는 수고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때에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기 때문에 그들은 물을 대고자 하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었었고 물을 끌어오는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러한 노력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 땅에는 물이 충만하여서 가축이 먹을 풀과 사람이 먹을 양식이 열릴 정도의 축복받는 땅임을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강조하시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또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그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을 경우에 그 땅은 정말 큰 어려움과 기근이 임하는 땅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모든 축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정말 큰 풍요를 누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삶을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에 주셨던 축복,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시지 않음으로써 그들이 그 땅에서 정말 큰 어려움과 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광야 생활 동안 그리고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그 모든 생활 동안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그 땅의 기후와 그리고 모든 세상의 통치를 다 주관하심을 깨닫게 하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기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했기에 그들보다 농사 기술이 더 뛰어나서 그들보다 더 큰 풍요를 얻고 더 큰 수확을 얻는 가나안 땅의 그 이방 족속들이 섬기는 바알을 섬기는 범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결과 엘리야 때에 삼 년 육 개월이나 비가 내리지 않는 어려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언약 안에 거하고 내 말씀 안에 거한다면 가나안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허락하여서 너희가 그 땅에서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것이지만 그렇지 않는다면 너희에게 큰 기근과 어려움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고 사는 죄를 범하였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씀으로 말씀하신 그리고 그들의 역사 가운데 함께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눈앞에 당장 보이는 그 우상 바알을 따라감으로써 하나님을 잊고 사는 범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범죄함을 그냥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수많은 선지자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하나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함을 말씀하셨고, 그들이 그러함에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자 엘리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이라는 그 긴 시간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심으로 인하여서 그 비를 주관하고 그 땅의 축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진정한 복된 삶의 출발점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야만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과 인도하심과 함께하심을 누리며 살, 살아갈 수 있는 것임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하신 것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나안 땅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이야기를 마친 후에 하나님만을 붙잡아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쉐마 말씀인 신명기 육 장의 내용에 반복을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왜 모세가 다시 한번 이 신명기 육 장의 내용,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시작했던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왜 반복을 하는 것일까요? 반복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말씀의 내용이 이스라엘에 있어서 그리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하기 때문에 모세는 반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몸에 붙이고 생활할 정도로 가까이 해야 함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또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부지런히 가르쳐야 함과 그리고 문설주와 바깥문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해 수시로 말씀을 볼 수 있게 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최선을 다해 살 때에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 형통하고 오랫동안 머물 수 있을 것임을 다시 한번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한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혹을 하였던 가나안 땅의 이방 족속들의 유혹에 넘어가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라는 유혹을 받고 있는 것과 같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세상은 돈과 권력을 섬기고 따라야 한다는 유혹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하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우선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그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의지로 우리가 그 세상의 유혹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되어지지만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다르다라고 생각되어지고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정말 수많은 유혹 가운데 넘어졌었던 그 기억들을 되돌아보고 그 경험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한 세상의 유혹에 넘어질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며 그 말씀으로 세상의 유혹을 이기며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그들의 관개 시설을 의지했습니다. 그들이 물이 필요할 때 물을 끌어다 쓸 수 있고 물이 부족할 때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관개 시설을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족속들은 그럴듯한 신화로 꾸며진 바알과 아세라를 의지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세상 사람들도 권력, 돈, 지식, 기술 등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노력은 헛될 뿐임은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결코 삶을 완전히 통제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임을 아시길 소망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시는 하나님이 바로 복의 근원이심을 인정하시고 믿으시면서 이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억하는 오늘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시는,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의 삶으로 사시는 모든 조원의 성도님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오늘이라는 이 귀한 시간을 다시 한번 허락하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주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많은 유혹 가운데 살아갔던 것과 같이 저희도 이 땅에서 세상이 주는 수많은 유혹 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보다 돈을 더 우선시하라 유혹하고 권력과 명예와 지혜와 지식을 더 우선시하라고 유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이 시간에 그러한 모든 것이 복의 근원이 아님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복을 허락하시는 분은 주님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저희가 오늘 이 시간 살아갈 때, 그리고 저의 삶에 있어서 세상의 유혹을 이기며 세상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저희가 오늘도 말씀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주님의 말씀만 붙잡으며 살아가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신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